요즘 용어는 조폭이네요.
그런 응집력을 가지고 내란을 자행했고 5.18 광주 민주항쟁을 짓밟은 거예요. 네. 12.3 내란 계엄 이거요. 8 광주 민중항쟁을 짓밟은 하나회 내란을 그대로 모방한 모방 범죄라고 봅니다. 그 증거 중에 하나가 비상입법회의 이거 그 메모도 나오지 않았습니까? 이거 만들라고 지시했고 그 추상욱 그 경제부총리인가요? 예산 지원하고 했다는 증언도 나오고.
그리고 뭐 김용현이 그 하나회와 인적으로 연결돼 있다면서요?
그 2022년 대선 윤석열 캠프 때에 국방안보정책본부장이 김용현입니다. 그때 뭐 중장 예비역인데 본부장을 시켰어요. 김용현 씨는 지금 뭐 구속 기소되어 있지만 뭐 피의자지만 내란 주요 뭐 임무 종사자이지만 육사 38기 하나회는 1기부터 20기까지가 1세대입니다. 2세대 21기부터 36기까지 36기 단종됐어요. 그때 이제 김영삼 대통령의 군부 습정, 김용현 육사 재학 중에 단종된 거를 굉장히 아쉬워하고 동경했을 거라고 짐작합니다.
콘텐츠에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들의 참여가 많은 힘이 됩니다.